우리나라의 옛날 전설처럼 내려오는 유명한 설화가 있습니다. 많은 것을 생각해야 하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팔십이 넘은 그런 노부가 계셨습니다. 팔십이 넘은 아버지가 있었는데 어떤 날 어디선가 소문을 듣고 와서 아버지가 아들 셋을 불러놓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어디 가서 들으니까 나이가 많아지면 점점 약해지는데 그 젊은 여자의 젖을 먹으면 다시 건강하게 돼서 회춘해서 오래 살 수 있다더라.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의 그 마누라의 젖을 좀 먹어야겠다. <laughs> 그랬습니다. 며느리의 젖을 먹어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큰 아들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laughs> 아버지가 나이가 많아지더니 노망을 했구만. 이거 일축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 그건 과욕입니다. 팔십을 살았으면 됐지 뭘 더 살겠다 그럽니까? 이렇게 일축했는데 셋째는 그러시죠. 아버지를 위해서라면 뭘 못하겠습니까? 제 아들을 좀 더 뒤로 물리고 그리고 제 마누라의 젖을 아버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아버지께서 마음이 흡족해가지고 그래, 너와 네 처 그리고 애를 데리고 나한테 와라. 그리고 이 셋을 데리고 뒷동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밑을 보면서 여기를 파라. 그래서 삽으로다가 한참 파들어가니까 그 속에 커다란 금으로 된 종이 하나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금종인데 아들은 셋인데 누구에게 주어야 될까 하고 내가 이 나이까지 고민했다. 그러다가 내가 네 아들보다도 나를 더 중요하게 여겨서 아들을 마다하지 않고 네 아내의 젖을 나에게 주겠다고 했으니 너야말로 진정한 내 아들이요 상속자다. 그 금종을 그 셋째 아들에게 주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소원이 뭡니까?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한다고 합시다. 그건 누구를 위한 겁니까? 선물을 주려 했던 거죠. 주기 위해서 이것저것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아버지의 소원은 자녀가 잘 되고 자녀가 복되고 자녀가 행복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 효라는 것은 여기서 출발합니다. 부모님을 대할 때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 하는 그 사랑에 대한 응답이 먼저입니다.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분의 New Shade of Complexion이라는 아주 그 유명한 책에서 현대인이 내면적으로 절망하는데 뭐 많이 가지고도 절망하고 많이 알고도 절망하고 성공하건 실패하건 내적으로 다 절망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 아주 간단하게 말했습니다. 첫째는 자기 사랑이 극, 아주 극단화했다는 겁니다. 자기 사랑이 너무 지나칩니다. 결국은 자기 사랑에 지나쳐서 자식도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 자식 사랑도 옛날입니다. 아, 옛날 우리 부모님들, 어른들 어려운 가운데서 얼마나 자식을 사랑했습니까? 이건 정말 자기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요새는요, 하, 말도, 말도 아닙니다. 아니, 요새 할머니들이 손자 안 도와줘요. 네 아들 내가 키우지 왜 내가 키우냐? 그런다며요. 아, 그 손자 손녀가 얼마나 예쁜데 이것도 마다합니다. 이, 이런 세상이에요. 부부간엔 물론이고 심지어 부모, 부모 자식 간의 사랑마저도 이기심 때문에, 극단적 이기심 때문에 다 무너져 내려가고 말았어요. 그것이 인간이 고독해지고 절망하게 되는 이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을 의심하게 됩니다. 왜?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너무 지나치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남을 사랑해 본 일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할 리가 없다. 그러면 절망할 수밖에 없죠. 이 사랑의 유대가 다 깨져버리고 마는 그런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는 타인과의 단절입니다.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이제는 누구나도 딱 꽝꽝 닫아놓고 자기, 자기라고 하는 감옥에 갇혀서 삽니다. 자기 생각, 자기 집착, 자기 소유 꽉 갇혀서 헤어나질 못합니다. 결국은 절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가장 큰 현대인의 비극은 뭐냐면 자기를 비우지 못한다는 겁니다. 끊어야 되는데 이젠 재산도 끊어야 되고 내 명예도 끊어야 되고 내 지위도 잊어야지요. 그 더 이상 생각할 것이 못 되는데요. 이런 자기를 비우지 못하는데 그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가끔 제가 그런 사람들을 봅니다. 저를 만났을 때 이렇게 소개하면서 자기 소개하면서 명함을 주거든요. 그 명함을 줄 때 가만히 보면은 전 장관, 전 국회의원, 뭐 전 뭐라고 썼어요. 그래서 내가 그 명함을 딱 받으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잊어버려야 편안할 텐데. 그러니 어쩌란 얘기요, 지금 와서. 어? 지금 이 나이에 지금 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빨리 잊어버릴수록 좋은데요. 제가 소망교회에서 시무할 때 여러분도 아신 대로 갈래부라는 걸 만들었잖아요. 나이 많은 남자분들, 칠십 넘은 분들 다 모여서 이렇게 지내는데요. 그건 제가 그렇게 모여 지낼 때 그 선생님은 누구냐 하면은요, 유치원 선생님을 데려옵니다. 제가 유치원 선생님을 데려다가 그 앞에서 춤을 추면서 어린애처럼 이렇게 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다 안 해요. 이게 뭐 자기가 내가 누군데 내가. 하지만 얼마간 지나고 나면은 다 어린애가로 돌아가서 그때부터 웃음이 생기는 걸 보고 역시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다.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 간다 그랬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이 돼요. 뭡니까?
명예도 지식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깨끗이 지워버려야 돼요. 맑은 마음으로 돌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그렇게 마음을 비워야 비로소 하나님도 보이고 이웃도 보이고 자녀도 보이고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귀한 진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자세히 읽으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도에 행하는 것, 하나님만 섬기라. 그랬어요. 이 섬긴다는 말은 원래 어, 에페드라고 하는 말이고 헬라어로서는 라투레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은 예배라는 말도 됩니다. 우리가 이 예배라는 말이 섬긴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로 하나님을 섬기라. 하나님을 섬기라. 하나님만 섬기라. 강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도에 행하라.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말씀을 보니까 십오 절 말씀에 해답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기뻐하시고 사랑하사. 이 율례를 말씀하는 거예요. 왜 여호와의 도를 행하라 하셨느냐? 우리 행복을 위하여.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해서 우리를 자주 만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요새 우리 자녀들을 키워놓으면 어렸을 때는 뭐 아빠 엄마 아빠 엄마 하다가 조금 크면은 아빠란 말이 아버지가 되고 아버지 다음엔 아버님이 돼버려요. 그 다음엔 일 년 내내 전화 한 통도 없어요. 이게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러신 것 같아요. 어렵고 병들면 주여 주여 하고 철야 기도까지 하다가 건강하고 사업 잘 되니까 도망가서 안 나와요. 어디 간지 보이지도 않아 이거는. 자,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한대. 왜요? 너희들의 행복을 위하여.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행복을 위하여 계명을 주시고 우리 행복을 위하여 여호와의 도에 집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이 많은 제물을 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아, 제물 갖다 뭘 하겠어요? 소와 양을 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중심을 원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연구해 보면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그 양을 드리잖아요. 양을 드리는데도 성경에 보면 그래요. 일 년 된 양, 일 년 된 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나타나요. 그 왜 일 년 된 양일까? 제가 그거 궁금했어요. 아주 궁금했어요. 그런데 중동에 가서 그 예루살렘도 가보고 다 얘기 좀 들어보니까 이 중동지구 사람들이 양고기를 많이 먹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도 물론이고요. 모든 양고기 중에 최고가 일 년 된 양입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laughs> 얼마 전에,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만은 미국에 있는 제 친구 목사님 한 사람이 아, 전화, 밤중에 전화를 했어요. 아, 목사님, 내가 이명박 대통령님하고 오늘 저녁을 먹었거든. 아, 그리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어쩌란 얘기요. 그게 아니고 오늘 최고로 좋은 식당에 가서 먹었는데 아, 일 년 된 양, 그 양고기를 먹었는데 아, 뱅글 이게 한 사람 몫이 우리 돈으로 삼십만 원이래. 아, 그런 저녁을 먹어서 내가 한참 자랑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참 듣다 못해서 그만해라. 하나님도 그것만 좋아한다 그랬죠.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일 년 된 양이라고? 우리가 그걸 좋아하니까. 우리가 그걸 그렇게 좋아하니까. 야, 너희들만 먹으면 안 돼. 맛있는 건 내게도 가져와라. 그 말씀이거든요. 왜 이렇게 하라고 할까? 여러분, 계명을 주시고 명령을 주시고 율례를 정하고, 그러나 이것은 절대 멍에가 아닙니다. 우리를 괴롭히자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을 알고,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내 기쁨이 충만하게, 나의 행복을 위하여 계명을 주었다. 이 원론적인 뜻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주의 계명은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괴로운 마음으로 지켜서도 안 돼요. 언제든지 마음속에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벌을 면하기 위해서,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벌받지 않기 위해서.
아이들로 말하면 아, 벌당하지 않기, 매 안 맞기 위해서, 매를 안 맞으려고 눈치 보고 벌 받지 않으려고 겨우 숙제해가는 이런 정도의 학생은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형벌의식, 여기 쫓기는 거예요. 어쨌든지 매를 안 맞고 책망 듣지 않고 꾸중 듣지 않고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눈치 보면서, 이게 눈칫밥 먹는 거거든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죠. 두 번째는 만사에서 복 받으려는 마음이 있어요. 아이들로 말하면 칭찬받으려고 해요. 아, 그것도 좀 지나치면 문제가 돼요. 물론 잘하면 칭찬받겠지만 칭찬받으려고 눈치 보는 거 마음에 안 들어요. 묵묵하게 착한 일을 하는 거지요. 그렇잖아요. 공부를 해도 칭찬받으려고, 선한 일을 해도 칭찬받으려고 그러고. 아, 이거 좋잖아요. 전에 우리 목회하면서 보니까 어떤 장로님 참 좋은 일 많이 해요. 고아원에도 가서 일하고 양로원에 가서 일하고 뭐 혹은 전도 여행도 하고 많이 많이 하는데 이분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꼭 나한테 전화 걸고 가요. 갔다 와서도 전화 걸고 좀 번거로워요. 아, 그래서 제가 어떤 무슨 말에서 했더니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전화를 건대요. 결론은 뭔지 아십니까? 그분이 전화까지 안 걸면 성자 되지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 좋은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밝게 말씀하셨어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기도하지 말고, 거리에서 기도하지 말고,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 얼마나 강한 말씀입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꼭 칭찬받고 사람에게 알리려고 하고 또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 아, 이거 피곤해요. 이 피곤합니다. 인간관계도 이건 마땅치 않아요. 좀 묵묵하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은근하게 수고하고 그 다음에 먼 훗날에 아, 그런 일이 있었구만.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어쨌든 복 받으려는 마음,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기복사상이라고 합니다. 교회에 와서 복 받으려고 복 받으려고. 좀 미안합니다만은 제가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부흥회를 많이 인도하거든요. 지난 주간에도 제가 익산에 가서 연합집회를 인도했는데 그런 거 할 때, 아니 그런 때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아, 이거 헌금을 하거든요. 헌금을 봉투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쌓아놓고요, 요 헌금 봉투 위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해달라 그래요. 아, 이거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꼭 그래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복 받으려는 마음, 이것이 우리의 경건의 동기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가 명예의식입니다. 마치 액세서리처럼 내가 봉사, 내가 무엇이다, 내가 무슨 일을 한다. 신앙생활을 마치 액세서리처럼 말이에요. 이건 문제입니다. 아, 이번에도 익산에 가서 집회 인도하면서 보니까 그 국회에 출마한 분들이 거기 다 왔어요. <laughs> 와가지고는 만날 때마다 나보고 안수기도 해달라 그래요. 안 해줬어요. 또 자꾸 해달라 그래서 내가 안수기도는 성직자에게 하는 거지 국회의원에게 하는 거 아니요. 내가 그래 버렸어요. 아, 내가 뭐 그 머리 들여대고 안수해달라고 그럴 때마다 이게 도대체 뭐라는 짓거리야. 이거 어떻게 이목앵 가르쳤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앙생활의 동기가 어쨌든 복 받으려는 마음, 자기 명예를 높이려는 마음에다가 이, 이 동기가 돼서는 안 되죠. 그러면 신앙생활의 근본은 무엇이겠습니까? 감사하는 마음. 충분히 받았어요, 벌써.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전부 행복이요. 그런 거로 어쩌면 이것이 제일 좋은 기도일 거예요. 하나님 행복합니다. 넘칩니다. 더 할 말 없습니다. 분에 넘칩니다. 이것이 진정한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아직도 뭘 받으려고 받으려고 알려고 그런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도리가 맞지 않단 말이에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가 써놓은 Large Catechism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의 십계명을 해석하고 있는데 그걸 가만히 읽어보면 참 그 맥락이 중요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걸 전부 루터는 사랑으로 해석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하는 것은 우리 생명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간음하지 말라, 우리 순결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거짓 증거하지 마라, 우리의 인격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전부가, 이 계명 전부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발로됐다. 거기서 출발했다. 그것이 근본이라고 이렇게 깊은 해석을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윤리, 하나님의 말씀 준행할 때 늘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교회에 새벽 일찍 나올 때 저는 이 전국 다니면서 우리 이 일부 예배를 제가 자랑합니다. 아, 우리 예수 소망교회는 새벽 일곱 시 반에 아, 교인들이 열심히 나온다고 내가 자랑을 하는데, 이것도요, 부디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이만큼 건강하니 감사하지요. 아, 또 살아있으니 감사하지요. 그렇잖아요. 제가 이 아침마다 차를 몰고 여기까지 올 때는 제가 마음속에서 깊은 찬송이 있습니다. 왜요? 제가 나이 팔십사 세인데 팔십사 세에 차를 몰고 설교하러 간다. 하, 이게 보통이 아니죠. 이거는 목사가 많지만은 그런 목사가 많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은퇴하고 지금까지 십사 년 됐지만 십사 년 동안 한 주일도 설교 안 한 주일이 없어요. 그러니 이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글쎄요, 뭐 다음 주일날 또 교회 나오는지 못 나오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까지는 감사합니다. 이대로 만족한 거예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감사함으로 지키고 감사함으로 깊은 곳에서 새로운 신앙을 고백하면서 지켜나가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 비유가 있습니다. 탕자가 집을 나갔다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형이 있습니다. 형은 아주 불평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딱 대조하고 보면 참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탕자가 나갔다 돌아온 사람은 유산을 포기했습니다. 내가 이제 부모 뭐 유산을 받고 못 받고 상관없습니다. 아버지께 죄를 지어 싸우니 이제 그저 머슴의 하나로 대접해 주세요. 아버지 옆에만 있으면 좋습니다. 이 탕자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에 들어. 그러나 형은 내 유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이 동생이 돌아왔기 때문에 유산이 적어질 것을 알고 벌써 문제 삼고 있는 거예요. 저것이 창기와 더불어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했는데 왜 저걸 아들로 맞이하는 겁니까? 불평이 많아요. 여러분, 이 두 사람을 대조해 보세요. 그저 비록 집을 나가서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은 있지만은 탕자가 마음에 들어요. 왜요? 그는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죠. 계명을 지키며 행복을 느껴야 됩니다. 제가 저, 어, 인천에서 목회할 때에 경기노회에 있었는데 경기노회에서 언젠가 한번 특별한 행사를 가졌습니다. 모든 목사님 중에 효자 목사, 그 역사적으로 한 번밖에 없었어요. 효자 목사님에게 상을 주었어요. 효자 목사님에게. 그 목사님 댁에 제가 가봤죠. 하는데 아주 특별한 걸 보았어요. 그 친어머니도 아니에요. 계모예요. 어머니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이래서 소문이 나서 효자 상까지 드리게 됐는데 그날 점심을 얻어먹고 나오는데요. 그 어머니 되시는 분이 계모입니다. 아이 육십이 넘은 목사님에게 잔소리를 하는데요. <laughs> 좀 지나치대요.
길 조심해라, 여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아주 말씀하세요. 이 목사님이 예, 알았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오면서 가만히 계세요. 목사님 그 잔소리 듣기 쉽지 않아요. 했더니 무슨 말이요? 나를 위해서 누가 이런 말을 해주겠습니까? 과연 효자더만이요. 효자는 부모님의 말씀을 즐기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거예요. 왜? 나를 위한 거니까. 내 행복을 위한 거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전부 내 행복을 위한 것이야. 나를 위한 것이라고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계명을 즐겁게 여기고 율법에 대해서 감사하고, 계명은 나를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구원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그 속에서 행복을 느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은사요, 모든 것이 선물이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주시는 사건들입니다. 이렇게 감격하고 이렇게 응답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